여러분들 영어가 아직 초급인데도 불구하고 마구마구 회화가 막 잘 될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이 사람이 자기 스스로는 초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헉, 내가 이런 영어도 알아? 이렇게 내가 말을 잘했어? 할 정도로 술술 잘 나올 때 첫 번째 만취했을 때 맞습니다. <laughs> 취했을 때라고들 많이 얘기를 해요. 음, 저는 아직 그런 경험은 안 해봤는데 본 적은 있어요. 음, 자주 봤습니다. 두 번째, 어, 은행 기계, 에이티엠 기계가 내 은행 카드를 먹어버렸을 때 <laughs> 급하잖아요. 그럼 다급하면 정말 막 무의식안에 저장된 모든 표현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런 경험을 하고 나면은 스스로 많이 놀란다 그래요. 아니, 내가 영어를 이렇게 잘했어? 내가 이런 걸 알고 있었단 말이야? 네, 근데 그런 정도의 무의식에 있는 게 막 나오는 그런 영어 말고요. 정말 이 사람의 의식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영어가 막 잘 돼요. 그 정도 수준에 이르면 이제 전치사에 대한 관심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여러분들 봐, 봐서 아시겠지만 많이들 동사를 더 많이 보시거든요. 보면은 초급 때는 처음 네다섯 마디가 완성이 목표예요, 사실은. 그러니 시제하고 거기 필요한 동사에 집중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실은 두타마겟 때는 초급, 완전 기본기 땐 초급분들이 보기에 최고예요. 왜냐면 일단 동사가 잡혀야 무슨 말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데 중급으로 가면서부터는 이제 말이 길어지기 때문에 전치사에 대한 관심과 접속사가 또 필요해지죠. 왜? 나는 말을 이어가고 싶으니까. 그러다가 영어가 이제 고급이 되잖아요. 그럼 다시 또 앞으로 옵니다. 어디에? 명사로 와요. 왜? 관사 때문에. 관사, a, an, the. 토익 같은 수능 같은 시험들은 관사에 대해 제대로 몰라도 충분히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사나 형용사, 어휘 잘 외우고 구조 볼 줄 알면 돼요. 하지만 내가 직접 구사를 할 때 정말로 외국에서 학교를 다닌다거나 아주 어, 중요한 기밀 뭐 서류나 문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 그 수준의 영어가 됐을 때는 당연히 관사가 가장 까다롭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전치사입니다. 근데 전치사는요, 지금 제가 아주 그 기본에 해당하는, 하지만 기본이면서 가장 메인 컨셉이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뭉뚱그려 사실 풀어드리고 있는데요. 뭉뚱그렸다라는 말은요, 필요한 애들끼리 그룹을 묶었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들어가는 이 수치의 짝꿍 전치사 두 가지는요, 여러분들 감을 잡았을 텐데 봐봐요.
좁아집니다. 수치니까. 근데 꼭 수치뿐만 아니라 영역이 좁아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in은 boundary를 정확하게 나눈다라고 말씀드렸죠. 예를 하나 들면 그 사람은 은행에서 일을 해요. He works in a bank. 은행권. 은행이라는 boundary. 그러다가 케이비 은행에서 일합니다라고 하면 좁아지죠. 그 큰 은행권에서 케이비라고 하는 더 좁은 지점으로 좁아지니까 전치사 뭐가 필요해요? He works at 케이비 Bank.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 무슨 일해요? 어, 학교 다녀. 재학 중이야. 영어로는요. He's in school. He's in school. 그러다가 어, 그 사람 하버드 다녀. He is a student or I'm a student at Harvard. 저 하버드 다니는데요. 뭐 어느 학교 다니는데요. 이렇게 말할 때 이 구조가 가장 좋아요. I'm a student at 학교 이름. 좁아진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자, 현실로 한번 또 제대로 한번 현실적인 영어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일 때문에 누구를 처음 만났어요? 뭐 클라이언트가 됐건 누가 됐건 그러면서 명함을 건넬 때 저 여기 제 명함 있습니다. 이렇게 건넬 때 쓰는 말도 알아둘게요. Here's my here's my name card or here's my business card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서 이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라고 우리가 보통 이어서 말을 하잖아요. 이 번호로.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로를 의미하는 전치사는 뭐죠? 일반적으로 다들 to라고 먼저 생각합니다. 왜? 우리는 초반에 그렇게 배웠으니까 go to school, 음, go to work, 뭐 go to London 이렇게 배우잖아요. 이 번호로, 그쵸?
You can call me up at this number.
아닌 거 아시겠죠? You can call me up at this number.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수많은 전화번호 중에서 내 번호는 하나 정해지죠. 그 번호로, 물론 이 말 다음에 수치를 정확하게 표시하셔도 좋아요. 번호를 불러주면 되죠. 오케이? 그래서 뭔가 좁은 지점이 콕 짚어지는구나 라는 걸 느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들을까요?
You can call me up at this number.
You can call me up at this number, at this number. 이거 플러스 여러분들 요것도 알아둘게요. 몇 번으로 전화하면 되나요? 내가 당신에게 전화를 하고 싶을 때 몇 번으로 하면 되죠? What number can I? 어, 전화를 하다라는 표현에 좀 더 세련된 거는요. 도달하다, 닿다 라는 의미의 reach 아시죠, 여러분들? R E A C H 그 단어도 괜찮습니다. What number can I reach you at? 아주 세련된 표현입니다.
수치. 자, 두 번째 많이 쓰는 거 주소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흔히 어, 나 어제 길에서 너 봤거든 이런 말 많이 쓰죠. I saw you in the street. 네, 이럴 때는 보통 in, in the street. 자, 그러다가 갑니다. 거리 이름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가 Queen Street에 있거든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영국 영어는 on을 쓰거든요. My school is on Queen Street. 근데 이게 영국은 그런데 미국 영어, 북미 영어로 가게 되면은 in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만 그 거리에 몇 번지에 있다는 시험들이 좋아해요. 토플 수준의 영어는 굉장히 이거를 시험에 예전에 정말 많이 냈었거든요. 자, 그러면 봐봐요. Queen Street이라고 하는 큰 boundary에, okay, in or on Queen Street, 그 boundary에 좁아지죠. 몇 번지에. 그러니 수치 앞에 놓이면서 전치사가 바뀌겠죠. Right? 들어볼까요?
This school is at three hundred fifty Queen Street.
This school is at is at three hundred fifty Queen Street. 오케이? 전치사 at 좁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왜 몇 시에 보자 할 때 시각 앞에 at 좁아지는 거 느낌 아시겠죠? 그래서 왜 내가 몇 살의 나이로 면허를 땄지라고 이야기할 때 I got my driver's license at twenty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자, 문제 한번 더 들어볼까요?
This school is at three hundred fifty Queen Street.
네, 이렇게 수치의 바로 앞에 놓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몇 번지에 혹은 뭐 어디 어디 번호로 이가 이 두 가지 표기가 가능한데, 자, 재밌는 게 이 로라고 이야기할 때 이게 한글이 정말 한글, 한글 조사 공부해 보면 정말 재밌어요. 위대한 언어입니다. 우리 한글은. 다음에 이 얘기 한번 할게요. 자, 우리 내년에 선거 있잖아요. 대선 있죠. 선거 결과에 대한 영어 뉴스를 보면은요, 늘 듣게 되거든요. 그 후보가 뭐 그가 몇 표 차이로 이겼어. 오케이? 어, 거의 몇 표 차이로 이겼다라고 하면 수치의 차이가 등장하겠죠. 그러니 수치 앞에 바로 놓이는데 뭔가의 차이 설명, 예를 들어 내 급여가 약 십 퍼센트 인상했어 라고 이야기하면 지난번보다 십 퍼센트 차이로 올랐다는 뜻이죠. 이 차이를 표현하는 전치사는요.
He won the election by almost thirty thousand votes.
He won the election by almost thirty thousand votes. Almost 빠질 수도 있습니다. 삼만 표 차이로 이겼어. 한 번 더 들을게요.
He won the election by almost thirty thousand votes.
자, 가볼까요? He won the election by almost thirty hundred, I'm sorry, thirty thousand votes. 삼만 표 차이로 이겼습니다. Alright. 이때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초급에서요. 음, 초급에서 우리가 아, by를 가지고 차이를 설명하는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제가 늘 얘기하죠. 구조나 내용의 컨셉 이해했어요. 그러면 그 내용에 적용을 해보고 이렇게 응용을 하고 그리고 확장해 나가는 거, 그 실력이 결국 외국어 실력으로 직결이 되죠. 뭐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겠지만요. 자, 그럼 이 문장에서 우리는 by가 차이를 설명하는 거 알았단 말이에요. 자, 그럼 질문으로 들어갈 때 그가 몇 표 차이로 이겼는데요? 이 문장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몇 표 차이로 이겼냐? 그럼 일단 차이라는 단어를 먼저 씁니다. 제가 종종 했었죠. By when? 언제까지 끝내면 돼요? 너무나 많은 한국에서 보여지는 자료들이 의문사로만 의문문이 출발하는 걸로 오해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 상당히 많은 경우에 회화체는요, 전치사, 의문사 결합된 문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케이? 언제까지 제가 이거 해야 돼요? By when do I have to do it or do I have to finish up? 뭐 이런 거 마찬가지입니다. 몇 표 차이로 이겼냐? By how many votes? By how many votes did he win? 알겠죠? 이렇게 확장해 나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내 급여가 약 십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한국어로 봤을 때는 전치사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영어에서는 반드시 들어가 줘야 돼요. 왜? 차이 설명이 있어야 되니까. 들어보겠습니다.
My salary has increased by ten percent.
My salary has increased by ten percent. 왜 has increased가 되어야 되는지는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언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상승, 인상되어 있기 때문에 난 이제 그렇게 다른 급여를 받는 거기 때문에 have 피피의 그 시제 이름 아시겠죠? 오케이, 제가 계속 영어로만 have 피피입니다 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거기에 익숙해지실수록 이 시제 이해하는 데 훨씬 도움될 거예요. 자, 예문 한번 더 들을게요.
My salary has increased by ten percent.
Alright, my salary has increased by ten percent. 그래서 우리말로 봤을 때 이 수치에 해당하는 거가 좁잖아요. 거기를 콕 찍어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at하고 by하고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리에 앉으세요. 각자 자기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가 어떤 세미나라든지 어디에 뭐 초대를 받았다든지 갔을 때 이렇게 내가 정확하게 뭐 이렇게 invitation card를 받고 네, 초대장을 받고 갔을 경우에 내 자리가 만약에 정해진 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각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할 때 그 자리에가 영어로 뭘까요? 책상에 내가 앉아 있어.
이게 영어로 뭘까요, 대체? 네, 다음 시간에 정확하게 풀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나, 다루었던 이 내용이 여러분들 실전 회화 구사력에서는 정말 쓸 일 많아요. 오케이. 이렇게 정확하게 짚어주시고 저는 내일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리에 제가 좀 앉아도 될까요? 라는 표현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아, 오늘 내용이 내 영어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 라고 하시면 음, 화끈하게 좋아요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